엄마의 책장 반장금 300명 구독자 돌파 축하합니다.
지연아, 구독자 300명 축하해!
반장금님의 구독자 300명 축하드립니다. 요 뒤에 보이시는 책 대망 시리즈와 같이 300명이 아닌 3000명, 3만명, 30만 명이 될 때까지 쭉 파이팅!
네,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300명이 넘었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엄마의 책장 반장금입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300명이 넘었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그래서 다른 책 소개를 하지 않고요. 제 채널에 대해서 제가 주변 지인들한테 어떻게 느끼는지 간단하게 좀 인터뷰를 좀 해봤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방송을 한 지 한 2개월, 2달이 조금 넘었거든요. 그래서 2달 동안 워킹맘으로서 책을 읽고 또 책 소개를 하면서 느꼈던 좋은 점을 조금 이야기하는 것으로 오늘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네. 많은 좋은 점이 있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읽고 싶었던 책을 뭔가 이렇게 좀 정해두고, 이렇게 좀 빠른 시간 안에 짧게 짧게 시간을 내서 읽어야 되는 그런 좀 생활을, 패턴을 좀 잡게 되어서 정말 짬짬이 책을 읽고 있거든요. 출퇴근 시간, 그리고 점심시간, 그리고 또 하루를 마무리할 때 다른 것을 하기보다 책을 좀 많이 읽게 되어서 그게 저한테 좀 많은 큰 양식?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유튜브를 사실은 그 전에 많이 보진 않았어요. 아이 때문에 아이가 보는 방송만 좀 봤지 제가 스스로 찾아서 많이 보진 않았는데 오히려 제가 방송을 하면서 다른 분들, 다른 유튜버 분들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. 일명 소통을 하게 되었는데 정말 다양한 재능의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됐어요. 밤수님 같이 제 시그니처 음악을 만들어주셨던 밤수님처럼 음악적 재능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, 요리를 너무 잘하시는 분들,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, 아이와 재밌게 잘 놀아주시는 분들, 만드는 걸 잘하시는 분들, 또 고양이를 또 예쁘게, 고양이 혹은 강아지를 또 예쁘게 키우면서 그런 에피소드, 그 개인의 일상을 브이로그, 잔잔한 음악과 함께 일상을 또 잔잔하게 풀어내시는 분들, 또 저처럼 책을 읽고 리뷰해 주시는 이런 다양한 분들을 또 만나게 되면서 제가 몰랐던 세계를 알게 되어서 그게 정말 좋았고요. 여행, 그리고 해외에서 미국이나 캐나다, 독일 이런 해외에서 생활하시는 분들, 이런 다양한 세계를 제가 알게 되니까 좀 눈이 확 트이는 것 같아요. 그게 정말 너무 좋았어요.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참 많구나. 그리고 이렇게 많은 재능을 지니고 계시는 분들이 많구나. 그리고 서로 댓글을 달면서 큰 용기와 희망, 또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가지고요. 그 부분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고, 세상을 알아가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해주셨던 이벤트에도 제가 좀 많이 이렇게 <laughs> 참여를 했었었는데요. 시그니처 음악도 마찬가지였고, 최근에 제가 300명이 딱 됐는데 그날에 어느 날 캘리그라피를 하는 과정을 보여주시거나 아니면은 공부하는 법, 그리고 그날 그때그때 맞는 어울리는 캘리그라피를 이렇게 좀 보여주시는 분이 계세요. 이분도 한번 이벤트를 해주셨는데 제가 당첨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이는 로고, 그리고 앞에 아래 보이는 로고, 이렇게 띄어지는 이 글귀, 그분이 너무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. 그리고 아라유라고 하시는 채널을 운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. 이분은 개인의 여행, 또 다양한 제품에 대한 리뷰, 아이와 함께 놀아주는 모습, 고양이를 키우면서의 여러 가지 생활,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을 함께 공유해 주시는 분이신데, 이분도 이벤트를 하셨었는데 그때 제가 또 당첨이 돼서 아이와 함께 뮤지컬도 볼 수 있었고요. 정말 이렇게 소통하면서 느꼈던 이런 이벤트 <laughs> 또 참 저한테 좋은 추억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아라유님과 어느 날 켈리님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계속 소통하면서 좋은 정보 서로 공유하는 사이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친구를 얻은 것 같아요.
이렇게 소통하면서 다양한 분들과 저는 친구를 맺었다고 <laughs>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분들을 알아가는 이 과정도 너무너무 저한테는 새로운 삶의 활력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저한테는 너무 힘이 되는 이 유튜버 앞으로 계속 할 건데요. 지금처럼 많은 응원과 힘 보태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꾸준히 함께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어지는 영상은 제 채널에 대해서 제 지인들한테 간단한 인터뷰를 해봤거든요. 그것도 함께 봐주시고, 네, 앞으로도 반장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! 평소에 친구 반장금은 어떤가요?
우리 반장금은요, 항상 밝은 친구예요.
네.
반장금 화이팅!
본격적으로 결혼한 후 책을 평소에 얼마나 읽어요?
아, 첫째, 둘째 어린이집 가기 전까지는 거의 1년에 한 권?
그것도 훌륭해.
근데 이제 3살 아이가 어린이집 다니고 나서는 그래도 한 주 한 권 정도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.
오, 이유는 뭐죠?
아, 그동안에 너무 이제 애기 키우고 그러면서 아, 내가 너무 뒤떨어져 있는 건 아닌가 싶은 그런 거 아니면 뭐 공허함 아니면은 뭐 그런 거를 책으로 좀 해답을 얻고자
훌륭해, 훌륭해.
제가 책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.
반장금 좋아요, 구독!
좋아요.